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돌직구타임 MTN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이나 우리 시장이나 11월 이후에부터는 지금껏 계속해서 기간 조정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을 가지고 움직이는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정말 징글징글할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제도적인 허점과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 2주 전부터 이 얘기가 시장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투자 주의와 투자 경고, 투자 위험제도, 이 시장 경보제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12월 달에 투자 경고 지정 종목 부분을 보게 되면 뭐 코스닥의 뭐 세력주나 테마주성 흐름 부분하고 뭐 이런 부분들은 일정 정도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뭐 SK하이닉스 시가총액 400조짜리입니다. 그죠? 현대로템 시가총액 30조 가까이 되고, 그런 가운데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시가총액 40, 50조. 그러니까 뭐 시가총액 40조, 50조 라인 부분도 투자 경고에 들어가면서 부담을 시장에 놓고 있죠. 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면 안 좋냐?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신용이 안 되고 그러니까 신용 안 쓰고 현금으로 매매하면 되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 전에 신용으로 매수한 분들은 그 투자 경고가 지정된 종목은 담보가치가 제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죠? 여타 종목에 있어서 주가가 내려가서 이 담보가치가 그 부분만큼 제로가 돼버리니까 다른 이 뭡니까? 신용순 부분에 있어서 레버리지를 사용한 계좌 부분이 일정 정도 주가가 내려가면 담보 부족 사태에 직면하게 되는 부분이죠. 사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조건 6가지로 보게 되면 뭐 3일간 110% 이상 상승하거나 뭐 단기 급등하거나 5일간 60% 이상 상승하거나 막 이런 유형의 종목 부분들은 지정을 해야지요. 그죠? 그런데 초장기 상승을 해서 1년간 200% 이상 추세적으로 상승한 섹터 종목 부분이 상위 10개 계좌 시세 영향력이 4일 이상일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시가총액 10조, 20조, 뭐 400조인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하이닉스 투자 경고잖아요. 이런 종목을 개인 투자가가, 그죠? 상위 10개 계좌가 매수로 관여를 해서 4일 이상 지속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이거는 기관이나 외국인 프로그램 매수와 연관된 부분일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왜, 그죠? 10월, 12월 들어서서 계속해서, 그죠? 업종의 실적이 좋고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종목 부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걸리고 있느냐? 이거 좀 의도적인 거 아닐까요? 그죠? 그런 생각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맘만 먹으면 어떤 특정 종목을 투자 경고 지정시킬 수도 있을 만큼 시세를 관여할 수도 있다는 거죠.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여하튼 이렇게 안 좋은 종목, 안 좋은 제도라고 한다면 개선 빨리 해야 되는 거고 그 개선점은 그죠? 즉시 시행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뭔 잘못을 인지하고도 그죠? 그걸 보완 개선하는데 뭔 놈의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고 그런 부분은 또 내년에 시행하겠다라고 하는 그 탁상 공론적 발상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잠시 후에 돌직구 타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우리나라 증권사들도 한 해에 주가 지수를 예측을 하는 부분, 사실 주식시장을 예측한다는 건 그만큼 어렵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정 종목을 여기서 좋다, 매수하라 이런 말씀을 잘 안 드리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목은 그죠? 시시각각으로 뉴스가 나오고 시장의 상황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AS가 진행되지 않는 종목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잘못하면 그죠? 여러분들에게 운빨로 맡기는 상황인 거거든요. 주가, 특히 개별 종목 부분이 상한가 갔다가 슉 내려오는 부분, 여러분들 화장실도 못 가게 하는 시세 변동성, 이런 종목 부분들을 방송으로 이야기하는 건 안 되죠. 특히 시가총액 3천억 이하의 종목 부분들은 종목도 그러할지언정, 그죠? 시장 전반의 부분을 예측하고 예상하는 부분도 뭡니까? 미국과 중국, 뭐 정책적인 변수, 그리고 지정학적인 위기, 이런 부분들의 변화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측이라고 하는 부분은 틀리게 마련이다라는 겁니다. 다만, 그죠? 똑같은 지금 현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월가 투자은행 오펜하이머는 S&P 500을 내년도에 8,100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반면에 스티펠은 6,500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S&P 500은 6,800 정도 있습니다. 6,800 정도의 지수를 6,500과 8,100으로 전망을 하고 있으니 날강도죠. 그죠? 누가 틀리던, 그죠? 박살이 나야 될 상황인 거죠. 자, 나스닥의 월봉과 뭡니까? 주봉이라고 잘못 썼네요. 그죠? 여기 일봉과 뭡니까? 월봉, 주봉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차트를 잘 보시면 상승 추세를 가던 종목 부분이 시장 나스닥 지수가 흔들렸죠. 흔들린 부분이 뭐였습니까? 사실은 미 정부의 셧다운, 거기 해소가 됐고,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오라클과 브로드컴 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는데 여튼 AI와 관련된 과열 논란이었죠. 사실 저점을 찍고 나서, 그죠? 12월 10일까지 잘 반등을 했습니다. 12월 10일까지 잘 반등한 이유가 뭡니까? 미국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었죠. 그러고 나서, 그죠? 오라클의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조금 안 좋게 나왔고, 또 뭐 브로드컴 실적 발표 나왔는데 실적을 잘 나왔는데 내년도 전망에 대한 부담을 느끼면서 내려왔고, 그러면서 지금 내려온 부분이 이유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저는 그것은 지금 조정의 이유 정도지 하락을 가려고 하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주봉 모습입니다. 그죠? 저점을 찍고 2주 연속 양봉을 내면서 올라왔다가 지금 2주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추세 하단점에 근접을 했습니다. 다만 미국 시장은 이번 주 금요일이 우리 시장 지난주 목요일처럼 quadruple watching day, 변동성의 흐름을 갖고 가는 시장이라는 걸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공매도가 엄청난 시장이잖아요. 니 죽고 나 살자. 그죠? 주가는 올라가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지만 떨어져야 수익을 내는 사람들도 있는 치열한 공방의 시장이 금요일 quadruple watching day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2월 FOMC 잘 마무리됐잖아요. 그죠? 25% 인하하고 그리고 단기 국채를 매입하겠다. 12월 12일부터 양적 완화, 그죠? 미 국채, 국채를 매입해 주겠다. 그죠? 월 400억 달러씩. 그러니까 매파적인 FOMC를 예상을 했는데 양호하게 나왔죠. 그래서 뭡니까? 이 다우지수도 상승을 하고 나스닥만 뭡니까? 브로드컴과 오라클의 실적 때문에 노이즈가 발생하고 거기에 트럼프 일기 때, 집권 일기 때 에너지부 장관이 이 기업 기업을 만든 그죠? 이 데이터 센터와 SMR 뭐 이쪽 라인 부분 종합적인 AI 인프라 기업 페르미, 그 페르미 기업에 투자한다고 그랬었던 쪽 라인 부분이 1조 5천억 달러 투자 철회, 재협상 뭐 이런 이야기 노이즈 때문에 하락한 부분, 이런 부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나스닥을 끌고 내려왔는데, 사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에도 10월 달, 그죠? 9월도 그렇고 10월도 그렇고 그리고 12월에 미국 시장이 금리를 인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금리 인하를 쭉 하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시세가 그죠? 13,000불 근처에 가다가 지금 87,000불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 좀 이상하다. 왜 비트코인의 시세, 이거 한번 보세요. 차트가, 비트코인 차트가 이렇습니다. 그죠? 9월부터 계속 내려오고 있잖아요. 금리 왜냐? 비트코인은 그죠? 레버리지를 10배 정도까지 쓸 수 있을 정도로, 그죠? 시장의 유동성, 이 유동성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죠? 상당히 각광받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금리 인하를 보이게 되면 수혜를 받아야 되는 흐름 부분으로 가격이 움직여야 되는데 반대로 역행을 했다. 그러면 그 역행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18일부터 시작을 해서 19일 BOJ 일본 금리 인상이 있습니다. 그죠? 이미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만 일본의 금리 인상 속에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귀환, 뭐 이런 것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까지가 이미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하락한 부분이라면 BOJ가 0.25bp 추가 인상을 해서 금리를 인상을 결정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악재 해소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느냐. 그러려면 뭡니까? 비트코인이 빨리 9만 불을 회복을 해야죠. 자, 10월부터 지금 미국 시장에 있어서는 지금 전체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 국면 50 이하 부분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 그 요인 중에 하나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2023년 엔비디아가 239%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30% 정도 상승을 했죠. 그리고 Magnificent Seven 종목이 2023년에 111% 상승을 했고 올해 21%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잘 보시면 2023년에 열나 상승을 했고 2024년 줄어들었고 2025년 상승률이 팍 줄어들었죠. 그 줄어든 이유가 뭐냐?
그거는 뭡니까? 잠시 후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기업들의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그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데 우리 시장은 그러면 2023년에는 18.7% 올랐는데 그죠? S&P 500이 24% 오를 때 18.7% 올랐고 2024년에 미국 S&P 500이 21% 오를 때 우리 시장은 마이너스 9.6%를 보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2025년 뭡니까? S&P 500이 16% 오를 때 우리 시장은 지금 뭐예요? 67%에서 70% 상승 부분을 코스피가 지금 가져가고 있는 중이죠. 자세한 이야기는 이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S&P 500 기업 선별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빅테크 기업들의 뭡니까? 주가 상승률이 2023년보다 2025년에 내려오고 있는 이유가 뭐느냐? 그죠? 순이익 증가율입니다. 그죠? 기업의 당기 순이익이 이전 기간 대비 얼마나 증가하고 감소했는가를 보니까 지금 2024년 Magnificent 종목 부분들의 순이익 증가율이 65%였었는데 2024년 11%, 그리고 2024년 65%였고 그리고 2025년 33%, 2026년 예상하기를 18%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곱 종목을 제외한 부분은 2024년 11%, 그리고 2025년에 25%, 2026년에 11%. 물론 절대적인 기준으로 보게 되면 Magnificent Seven 종목보다, 그죠? 그 여타 종목의 순이익 증가율이 낮지만 그 격차가 2025년과 2026년으로 보면 줄어들잖아요. 그죠? 조금 전에 설명했었던 내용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미국 시장 저는 단기적으로는 반등 이번 뭡니까? 이번 주 금요일 옵션만기 이후부터는 추세적으로 다시 상승 부분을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2023년, 2024년, 2025년 상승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그죠? 서학개미로 무분별하게 가는 부분은 오히려 국장보다 못할 가능성도 있다는 걸 잠시 후 국장 이야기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6년 신행정부 출범 후 집권 2년 차는 오바마 때를 제외하고는 별로 안 좋았었다는 이야기도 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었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중국 경제가 비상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중국 이야기는 별로 안 하는데 그만큼 경제 지표는 별로 안 좋고 사실 헝다나 비구이위안 뭐 이런 건설사들이 무너진 거 우리 보셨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중국 부동산 그 완다, 그죠? 뭐예요? 완커 참. 완커가 채무 불이행 그 정도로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안 좋고, 그죠? 내수 시장이 안 좋고 이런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중에 지금 하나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12월 18, 19일 날 BOJ가 금리 인상을 하면 0.5%가 되죠. 사실 미국 시장하고의 금리 차이가 상당히 이제 또 줄어들게 됩니다. 미국은 금리를 인하하고 있는데 일본은 인상하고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일본 자금을 빌려가서 투자했었던 부분에서 회수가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회수가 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느냐. 작년에 경험하셨잖아요, 우리는. 그죠? 작년에 일본이 7월 31일 날 제로금리에서 0.25%로 인상을 했을 때 글로벌 시장이 박살이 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뭡니까? 뭐 일본이 마이너스 12%, 지수가 우리 시장 코스닥이 마이너스 11%, 글로벌 시장이 블랙 먼데이로 박살이 났었던 그 악몽을 혹시 떠올리는 거 아니냐. 그죠? 왜? 내일부터 BOJ가 시작을 해서 금요일 날 BOJ가 0.5%로 금리를 인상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또 저런 악몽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시장에 일본의 엔달러 환율이, 그죠? 이 당시에는 뭡니까? 142까지 떨어졌어요. 그죠? 엔달러 환율이. 그런데 지금은, 그죠? 엔화가 요즘 조금 강세를 보이고 있긴 해도 지금 154엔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죠? 절대적인 부분으로 보게 되면 급격한 엔캐리 자금이 이동할 만한 부분은 이미 작년 이 경험을 통해서 일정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위협과 연관돼서 미국 시장 옵션 만기, 그리고 오늘 미국 시장 10시 30분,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10시 반에 소비자물가 CPI가 발표되고 내일 장 끝나고 6시에 뭡니까? 마이크론테크놀로지의 실적, 이런 부분들을 연관하면서 미국 시장의 공매도와 싸움이 이 옵션 만기까지 진행되는 그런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AI 산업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지금 이 반도체라는 B2B에서 B2C로 확장이 되는 과정이 놓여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옥과 석을 잘 구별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HBM에서, 그죠? 챗GPT나 제미나이, 이 AI 모델, 이 연관된 기업들, 거기에서 지금 뭐예요? 이 AI device 쪽, 그죠? 그래서 그쪽으로 넘어가는 기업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전체적인 윤곽 속에서 나름 실적이 탄탄한 쪽 종목 부분으로 옥석을 가리는 작업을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코스피 일봉입니다. 지금 오늘 2시까지의 모습인데 뭐 조금 6포인트 정도 더 올랐죠. 우리 시장도 11월 4일부터 정말 그죠? 징글징글하게 지금 뭡니까? 횡보하고 있어요. 4,000포인트를 기준점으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올해 무지막지하게 올라왔으니까. 그죠? 주가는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서 쉬어서 내가 잘 올라왔나 확인해야죠. 그 확인하는 과정이 뭡니까? 실적입니다. 그죠? 자, 지금 실적이 괜찮냐? 지금 실적이 공백 기간이잖아요. 3분기 실적 발표하고 4분기 실적이 아직 뭐예요? 내년 초에 가야 발표가 되는 상황이니까 계속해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겁니다. 종합주가지수가 2300포인트에서 2400포인트의 4월 부분에 놓여져 있었을 때는 우리나라 전체 시가총액이 뭐 2200, 300조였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시가총액이 3200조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도 그리고 기관 입장에서도 그리고 여러분들과 우리 입장에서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4000포인트를 넘어섰기 때문에 여기를 잘 온 건지 아닌지 확인하는 과정이 기관 조정의 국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지루하시면 안 되고, 그죠? 올라갈 듯해서 쫓아가면 안 되고 떨어질 듯 한다고 추격 매도하는 관점이 아닌 구역이 이제 뭐 거의 막바지 국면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왜 올해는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 더 많이 상승을 했느냐? 그죠? 우리나라는, 그죠? 실적 사이클이 길고 진폭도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순이익 증가율을 한 해에 다 곧이곧대로 반영을 하지 않고, 그죠? 2년 평균 정도의 흐름으로 반영을 해요. 근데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2024년에 우리나라 순이익 증가율이 58.9%였는데, 그죠? 종합주가지수는 마이너스 9.6% 떨어졌어요. 미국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시장은 역행을 했습니다. 58.9와 마이너스 9.6으로 하면 몇입니까? 67 정도 뭐예요? 올라가야 될 상황인 거였잖아요. 올해 67 올라왔잖아요. 코스피 지수. 그죠? 그리고 올해도, 그죠? 올해도 순이익이 증가하고, 그러면 내년과 내후년에는 순이익이 증가할 거냐 안 할 거냐? 지금 2026년 순이익 부분으로 보게 되면 307조 원, 2027년 341조 원. 그래서 2026년과 2027년을 평균 개념으로 보게 되면 67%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러면 지금 4,000포인트 라인 부분이 뭡니까? 고점이다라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주로 2026년에도 실적이 나아질 수 있는 업종들은 무엇이냐? 반도체 보면 시체잖아요. 그죠? 니네끼리 싸워라 AI 과열 논란. 거기에 뭐예요? 공급하는 HBM이라든지 범용 디램의 수혜를 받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순이익 증가율 크고, 그 다음 뭡니까? 기본적으로 올해 강세를 보였었던 섹터 부분들이 대부분 강세, 거기에 상사자본재나 자동차 뭐 이런 쪽 부분도 같이 합류하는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니까, 그죠? 지금 시장 지루하다고 짜증낼 게 아니라 지루한 가운데에서 다시 대형주가 움직일 때 실적을 기반한 대형주가 움직이는 흐름 부분을 기대하면서 매집을 해야 될 단계죠. 지금 대형주가, 그죠? 4,000포인트를 넘어서면서 다소 쉬는 기간에 온갖 테마가 날뛰고 있죠. 그죠? 실적을 동반하지 않는 테마가 대통령 말 한마디에 뭐예요? 탈모 관련주가 상한가 파파파박 가고, 그거 여러분들 따라하실 수 있습니까? 따라하기 힘든 걸 따라하면, 그죠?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 투자는 가장 기본인 실적으로 기반을 한 주식들을 매매하면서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테마주를 하는 거지, 남의 말 듣고 테마주를 따라하면 실패하기 십상입니다. 자, 2026년 산업별 실적 및 주가 사이클을 보니까 사실 호황 국면에 있는 쪽 라인 부분을 매매해야 되는 것이 기본입니다. 왜? 저 밑에 있는 게 돌아서 올라오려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하니까 그런 쪽 라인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2026년 실적이 좋은 쪽입니다. 마이크론테크놀러지 내일 실적 발표 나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실적 좋게 나올 겁니다. 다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 건지만 걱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실적 양호할 가능성이 높다. 자, 우주항공 테마도 반짝반짝하지요. 테슬라가 강세를 보이는 것도 로보택시 관점도 있지만 스페이스X IPO 가시화하는 거, 미국 시장에서 역대 가장 큰 IPO 금액 부분, 그 기대감으로 상승하는데, 그죠? 기대감 부분에 있어서 조심도 하면서 움직이실 필요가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EU가 친환경 정책에서 유턴을 하면서, 그죠? 내연기관차 원래 2035년에 퇴출하기로 했는데, 그죠? 퇴출하지 않겠다, 물러서겠다, 그죠? 왜? 어느 정도냐면, 그죠? BYD가 얼마나 차량 가격이 싸면 중국산 관세 45%를 부과했는데도 독일 기업들이, 유럽 기업들이 맥을 못 추는 상황. 거기에다가 미국도 포드가 전기차 생산을 중단을 했죠. 28조 손실 때문에.
그죠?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참 로봇 관련 부분도 행정명령 서명 때문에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그죠? 조심도 해야 될 국면이라는 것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뭐 시간이 다 돼서 마저 다 설명을 못 드렸는데 잠시 후에, 그죠? BYD, 일본의 금리 인상 그리고 미국의 옵션만기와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수였습니다.